뜻 있는 동문들이 서로 십시일반으로 뭐 50만 원, 100만 원 이런 식으로 모아서 우리가 학과 장학금을 학교에 기증하게 됐고요. 그 외에도 기독교 우리 선교라든가 여러 방면으로 기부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죠. 네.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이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질과 시간과 재능을 아무 조건 없이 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조그만 것부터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 삶을 돌아보면서 나를 있게 만들어준 우리 학교, 그 다음에 나의 인격과 또 나의 지성을 만들어준 학교를 생각한다면 우리가 학교를 위해서도 사회적인 기부가 아니고 학교와 우리 후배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충분히 나눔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도 이제는 이제 시작이지만 배가 닻을 내리고 항구에 가만히 있으면 안전하긴 하겠지만 배는 떠나야 하는 게 그 사명이듯이 우리들도 이제는 우리 약학과 모든 동문들이 힘을 합해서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야 할 텐데 학교를 좀 더 관심 있고 학교를 위해서 뭔가 우리가 보람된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